마리네뜨 마리네뜨 뭐하니? 변신한다. 레이디버그 아드리앙 아드리앙 뭐하니? 변신한다. 블랙캣 알리야 알리야 뭐하니? 변신한다. 레나루즈 니노야 니노야 뭐하니? 변신한다. 어떤 걸로? 캐러페이스 변신했니 안 했니? 변신했다! 아이쿠 멋있어. 클로이 클로이 뭐하니? 변신한다. 퀸비 알릭스 알릭스 뭐하니? 변신한다. 버닉스 막스야 막스야 뭐하니? 변신한다. 페가수스 카가미 카가미 뭐하니? 변신한다. 어떤 걸로? 류코 변신했니 안 했니? 변신했다! 아이쿠 멋있어. 루카야 루카야 뭐하니? 변신한다. 바이퍼리온 키마 키마 뭐하니? 변신한다. 킴몽키 가브리엘 가브리엘 뭐하니? 변신한다. 호크모스 나탈리 나탈리 뭐하니? 변신한다. 어떤 걸로? 마유라 변신했니 안 했니? 변신했다! 아이쿠 멋있어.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